맞다. 잠깐 홍보는 안 하고 할까? 잠깐만. 네, 뭐 아무튼 이렇다고 하네요. 아, 야, 선착순 100명이라네? 현장에서 선착순으로 배부한다네요. 그 배부 언제 한 그 뭐 자세한 방식은 나중에 추후에 다시 공지한다네요. 그리고 WCG 행사 티켓이랑 이제 팬사인회 그 참여 티켓은 별개고 그렇다고 하네요. 네. 근데 100명 못 채울 것 같은데? 뭐 아무튼 후사가 왜 저거임? 아니, 난 사진 달라길래 이거랑 이거 두 개 줬는데 저거 고르시던데? 아니 이즈탑은 근데 진짜 뭐냐? 아, 라인 당기면 좋은 거 아님?
아, 형제.
오케이 됐다. 당길게 당길게. 걱정마 걱정마. 위쪽 비에고 들어왔던데. 가인 갔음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그 잡았다 이거. 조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잡을지도 배리어라? Nice.
적을 처치.
Q만 피하면 되지 않을까? 아, 이거 도끼 못 주었는데? 못 잡겠다. 아, 도끼 주었어야 되는데. 비에고 올만한가? 맞네. 아, 깨비.
제압되었습니다.
이제면 비전을 쓰면서 오지 않을까? 이러면 들켰겠지만. <laughs> 지구야 한번 끝까지 가보자. 난 안 먹어.
아, 형제.
나 안 먹는다 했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라인 당겨졌네요. 이제 가죠. 한 두 라인 태운 듯?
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 수 있나요? 살았네요? 약간 버티기 아꼈다 했으니까 얘네들 알죠? 잡은 줄 알고 살짝 그 망설임 무빙이라고 해야 되나? 멈춤 무빙해서 못 잡았다 내가. 이즈궁이 죽은 줄 알았던 듯? bottom이 큰일 났어요. 씨발 진짜 큰일 났네. 농담인 줄. 스택틱 이즈야? 아 근데 저놈 개 사려버리니까 잡기가 힘드네. 진짜 top에 이즈리얼이야. Q만 쏴. top에 이즈리얼 진짜임. 여기 있는진 모르지 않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걸 다 피할 생각을 하네 이놈은. <laughs> 이걸 다 피할 생각을 하네. 전령 도와주고 집 찍죠. 아, 야, 놀래서 뭐 쏜 거냐? 뭐냐? 아, 그 아래로 가면 괜찮아. 그 다음 아래로 가면 베스트야. 위로 가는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유, 이 전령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무리를 했습니다. 이 전령을 유효타로 만들기 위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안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신드라도 짜증 날 듯? 계속 살아가서. 아, 카이사 어떡하냐? 약간 카이사도 올라프 잘 잡는 쪽에 한 명인데.
적을 학살 중입니다.
도끼 맞았는데? 안 되냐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화끈하게 들어가줬죠 이게? top이 해줘야 될 자리에서. 아니 근데 진짜 안 싸우고 그냥 버텨주는 bottom 진짜 오랜만이야. 그냥 자기들이 2대2 진 거 실수로 인정하고 그 뒤부터 그냥 버티기 모드. 위가 해주겠지. 아니 저런 애들이 많아져야 되는데 진짜. 아, 야,
제압되었습니다.
그걸 내가 대신 맞아줄 수도 없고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? 안 뺄 건데? 난 뺄 줄 모르는데?
Triple kill.
아니 요네 호응 화끈하네. 마음에 드네 저 친구. 이 올라프가 자칫 무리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이 화끈하게 같이 들어가주는. 르바탐도 잘하고 있어. 스킬 다 빼주고 있어. 진짜로. 농담 아님. 근데 스킬 다 빼주고 있어. 많이 놀라셨죠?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 씨. 야, 쟤네도 참 대단하다. 이걸 또 서렌 쳐? 게임이 병들었나? 아니 그래도 이걸 또 서렌을 쳐? 뭐 킬 차이 그렇게 많이 나는 것도 아닌데. 서포터 노틸러스 바이게야. 강타를 들고 있는 걸 보니 넌 정글러구나. 빨리 바꿔. 원딜 의욕 떨어지잖아. 오른 마방 들어야 되나? 마오카이니까 마방 들자 그냥. 기다려. 우리 할 거나 잘하자. 여기 팀원들요? 뒷조사를 하고 있어.
퍼스트 블러드.
괜찮냐? 그렇게 맞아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니달리 좋아. 라인 상황 보고 바로 뛰어온 거 뭐 있었어? 아니 오른님 이걸 테를 째신다고요? 야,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건 좀 에반데? 아니 이거 오른이 프리 써서 다 쓰면 안 됐는데. 근데 전령은 우리가 무조건 이기지 않나? 전령은 절대 안 줄 수 있을 것 같은 라칸이 왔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이걸 레넥톤 쪽에서 싸워? 나 13렙까지요? 그거 한 챔피언이야. 근데 요즘 후반도 좋긴 함 레넥톤. 요즘 버프가 좀 든든해가지고. 뭐 마오카이야. 잡을 수 있어 나?
미안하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씨, 말이 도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
아니 이놈들 왜 이렇게 당당하냐? 레넥톤이 조스로 보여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단단하면? 죽을 때까지 때리면 된다. 아, 이게 강화큐가 안 나갔네. 좀 아쉬운걸? 오, 나이스 니달리아. 과감했는데?
Double kill.
오, 니달리아 좋은데 니달리아?
Triple kill.
고수인가? What? 하하하, 오르다. 우리 둘 다 같은 상황인데 난 안 죽고 넌 죽었구나.
전장의 신.
뭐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안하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쉽다. 일주일 만에 해도 쉽네 롤. 그마컷 얼마이? 한 600 되지 않을까요? 모른가? 시즌 막판에 확 올라가지고 원래는 한 500점 정도였는데 520이네요 지금. 근데 이거 시즌 막판 생각하면 한 600까지 오를지도? 진짜 담람이었음? <laughs> 이선마 가겠습니다. 등딱지 한번 두들겨보자. 람머스 조림 한번 만들어보자. 근데 사실 람머스가 두려운 점, 1대1은 절대 안 두려운데 1대1이 아니라는 점인 템 소름, 천가.
미니언 생성까지.
뭐지? 뭐지? 잠깐만, 맞딜을 걸어버리니까 이게 내가 도망갈 게 아닌데 도망가게 돼버리네? 뭐지? 뭐가 있었나? 아, 불 쓸걸. 하하. 람머스야.
퍼스트 블러드.
죽었나?
적에게 당했습니다.
깨비네. 라인 좋아서 괜찮은 듯? 근데 그거 알죠? W 어차피 무조건 풀로 피해야 되는 스킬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 어떻게 해도 죽었겠다. 그냥 점멸 같이 뺐다 생각하지 뭐.
뭔데? 좋아,
간단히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쉽게 당한 거 아니야?
적을
아, 이게 안 죽어.
이러면 안 되지. 와서 맛 좀 봐.
얘가 근데 선육 아닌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힐 경험치 많이 먹어서?
여긴 폭풍의 도시. 나뿐.
열매 먹고 왔구나. 어우, 피흡 잘 된다, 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벌써 풀피인데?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하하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스야. <laughs> 좋았다. 무빙 일로 올 무빙 아닌가요? 미드 막으러 올? 아우 씨. 이렇게 조심한다고? 너 뒤에 뭐 있지? 올라프 상대로 저렇게 거리를 준다고? 너 뒤에 벨베스 있지?
좀 잘나.
데니가 저러고 있을 수가 없단 말이야. 아!
결국 풀을 뺐다는 결과값은 이뤄냈으니까. 갑니다. 쟤도 올 듯? 근데 안 오네?
역시 내가 좀 잘 나가거든.
람머스야, 뭐 오브젝트 때는 안 뭉치고. 탑 깨고? 미드 합류해서 게임 끝낼까 보면 될 듯? 어우씨. 이렇게 빨라. 다들 집 가는 분위기인데 이럴 땐 분위기를 거스르지 말고 같이 집을 누르는 게 맞지 않을까? 괜히 혼자 사이드 해붙가지고 잘리는 거보다? <laughs> 잠깐만. 누가 봐도 아는 것 같아.
정신아 쉬어. 내 맥주 건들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등딱지 단단하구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져야 돼? 아니지. 난 탑 믿게? 얘들아, 무스람이 글로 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혼자 박은 거구나, 람머스야. 올라프는 뭐하나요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런데 동요하지 말고 할 일을 하고 있는 거죠, 올라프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쉽다 쉬워, 게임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.
쉽다 쉬워, 그냥. 또 캐리해버렸네? 호감이야, 호감. 어? 클라이언트가 호감이야.